할 때 여기서 이렇게 야구하듯이 이렇게 돌면 되는 거죠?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회전이잖아요.
예.
네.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네. 네. 그렇게 되니까 그렇게 되시는 거예요.
예.
야구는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예, 예.
어드레스는 숙여서 시작하고.
예.
자, 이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 제 머리는 이렇게 돌 거예요.
예, 예.
이거는 잘못되신 거 회원님 이렇게까지 되진 않는데 이 습관이 많은 거고, 골프 스윙은 이 상태에서 자, 비행기로 이렇게 따질게요.
예.
이렇게 우리 스트레칭하면 이런 스트레칭 있죠. 이 스트레칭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우양우라고 보기엔 어려운 거예요.
아, 여기서
차렷 자세에서는 우양우가 맞죠. 근데 우리는 분명히 숙여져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럼 이 상태에서는 이 비행기, 이 척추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아,
지금처럼. 근데 지금 회원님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놓으시는 거죠.
예, 예.
네.
좀,
그러니까는 뒤로 갈 수밖에 없는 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영상 가끔 보시면 요거 나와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시면 됐죠?
예.
여기다 둘 거예요. 그럼 얘가 닿으면 안 돼요. 그럼 회원님은 이 그립이 이 밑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 이렇게, 이게 안 되고, 아,
이렇게 되면 닿잖아요. 네. 얘가 내려간 만큼 오른쪽 어깨 올라가겠죠. 이렇게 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요?
네.
음.
그렇죠. 그러면 영상으로 한번 회원님이 어드레스해서 그 느낌을 해보세요, 지금. 자, 라이브로 틀어드릴게요. 거울 모드로. 네. 이때 왼쪽 어깨 위치랑.
예, 이게 제가 원래 하는,
네. 그렇죠. 그러면 오른쪽 사이드가 무릎도 펴지면서 늘어나는 느낌이 날 거예요.
아, 예.
네.
아, 예.
그러니까 우리 저희 초창기 때 보면 활시를 보면서 이렇게 해죠. 이런 느낌으로.
예, 예, 예.
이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회전만 주면 여기가 오히려 눌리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렇게까지 가는,
그렇죠. 원래는 더 해주셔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렇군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야죠.
아, 예.
그렇죠. 자, 이제 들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들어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 회전하면서 들 거예요. 그렇죠. 근데 손이 너무 많이 들리죠? 자, 선생님 되게 잘하셨어요. 자, 됐죠?
예.
여기서 이렇게 되면 좋아요. 근데 지금 회원님 어떻게 하시냐면 밀고 얘를 들어버리니까 이렇게 돼요.
아, 예. 예, 예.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 손이 턱에서 멀어진다고 생각하시면 좋은 거예요. 들고 멀어질 거예요. 회전하면서 손이 양손 뭉치가 턱에서 스톱! 잘하셨어요. 이 손 뭉치가 여기서 멀어질수록 좋다는 거예요.
아,
근데 뭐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 느낌은 항상 그 느낌을 갖고 계시면 좋다는 거.
아, 그러니까 팔이 커지는구나. 여기서,
선에 닿을 정도만 오시면 돼요. 잘하신 거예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자, 스톱. 그리고 백스윙 고개 들어서 싹 보세요. 이런 탑이 나오시면 좋다는 거예요.
아.